오늘은 역사 속에서 잊혀진 비극, 왕자의 반란 이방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천사백 년 조선의 운명을 뒤흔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태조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일으킨 왕자의 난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권력 다툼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많은 이야기와 숨겨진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이방간은 이방원의 형이자 태조 이성계의 넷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무예 실력과 함께 백성을 위한 정치를 꿈꾸는 이상주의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야망은 동생 이방원의 강력한 권력 앞에 좌절될 위기에 놓입니다. 이방간은 동생의 권력 독주의 위협을 느끼고 결국 반란을 결심합니다. 그는 자신의 측근들과 함께 거병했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이방원은 그의 반란을 진압하고 이방간은 유배형에 처해집니다. 역사는 이방간의 반란을 실패한 쿠데타로 기록하며 그의 이름은 점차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방간의 반란은 단순히 개인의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조의 미래를 걱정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이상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반란은 실패했지만 그가 남긴 흔적은 조선의 역사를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방간의 반란은 권력의 속성과 인간의 욕망, 그리고 역사의 아이러니를 보여주는 비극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역사는 승자의 기록일 뿐인가? 진실은 과연 무엇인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